게임보다 재밌는 랭킹 리뷰 프리월드입니다. 몸이 움츠려드는 계절인 겨울이 벌써부터 우리 곁을 찾아오고 있는데요. 추운 날씨 탓에 실내에서 스마트폰을 손에 들고 모바일 게임 뭐할까 생각하고 계시지는 않으셨나요? 프린이들의 비타민이 되어줄 모바일 게임들을 준비했습니다. 11월 무료 모바일 게임 인기 순위 top10, 궁금하시다면 채널 고정 바로 시작합니다. 10위는 삼국지를 배경으로 하는 모바일 타워 디펜스 게임 킹 오브 타워입니다. 스토리는 여인을 납치하려고 오는 도적으로부터 기지를 방어하면서 게임이 시작됩니다. 이 게임은 포병, 보병, 궁수, 책사 등 4개의 직업을 가진 장수들을 모집해 몰려오는 적으로부터 기지를 방어하면 되는 게임입니다. 아기자기한 일러스트의 장수들과 고전 느낌을 주는 그래픽이 정감이 가네요. 웨이브를 통해 기지를 방어하는 스테이지 전투 및 PVP 모드인 결투장과 다른 등급의 플레이어와 싸우는 군영전 및 보스 도전과 서버 대전, 불타는 원정, 시련탑, 천하쟁탈 등 다양한 콘텐츠가 있습니다. 그렇지만 오타와 부실한 스토리라인으로 인해 게임의 몰입감이 떨어지는 부분은 아쉽게 느껴지네요. 별도의 광고는 없으며 VIP 및 과금 요소가 있습니다. 삼국지와 디펜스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킹 오브 타워를 추천드립니다. 9위는 모바일 아케이드 게임 무한의 계단입니다. 게임 방법은 오르기 버튼을 누르면 캐릭터가 진행 방향으로 한 칸 올라가고 방향 전환 버튼을 누르면 방향을 바꿔서 한 칸 올라갑니다. 계단을 오를 때마다 게이지에 달린 속도가 점점 빨라져 조급해지기도 하네요. 두 개의 버튼으로 단순한 방식이지만 게임 자체는 쉬운 게임은 아니네요. 한 번 실수하면 게임 오버가 되므로 집중력이 필요한 게임입니다. 13가지의 다양한 모드가 있으며 보조 메뉴에는 요일 던전, 방 꾸미기, 랜덤 미션 등이 있고 하루 10회 제한인 이벤트와 요일 던전, PVP 등 다양한 콘텐츠가 있어 지루하지 않게 플레이 가능하겠네요. 270종 이상의 캐릭터와 펫을 수집해 업그레이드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고상량 광고 및 게임 종료 시 광고가 있으며 집중력이 필요한 킬링타임용 게임을 찾으시는 분들께 무한의 계단을 추천드립니다. 8위는 콜 오브 듀티 시리즈의 모바일 FPS 게임 콜 오브 듀티 모바일입니다. 콜 오브 듀티 IP를 활용하여 제작한 게임으로 많은 유저들의 기대를 모았던 게임인데요. 게임 방법은 왼쪽 화면을 드래그하여 이동하고 오른쪽 화면을 드래그해 시야를 조정하고 스킬을 클릭할 수 있습니다. 또한 플레이어가 자동 사격 여부를 선택할 수 있게 한 부분은 괜찮은 것 같습니다. 게임 모드는 상대팀을 처치해 가장 먼저 지정 점수에 도달하면 승리하는 최전방 모드와 플레이어를 처치해 높은 점수를 획득하면 승리하는 팀 데스매치 및 목표 지점을 오랫동안 지켜 높은 포인트를 획득하면 승리하는 제패와 리스폰 없이 각 라운드마다 목표를 파괴하거나 파괴하지 못하도록 막으면서 싸우는 수색 섬멸 모드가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 100명의 플레이어와 함께 살아남기 위해 겨루는 배틀 로얄 모드가 있습니다. 배틀그라운드와 차이점은 클래스를 선택 가능하다는 점인데요. 정찰병, 의무병과 같은 클래스마다 고유 스킬과 특성이 있기 때문에 적절히 활용해 전투를 할 수 있습니다. 콜 오브 듀티 팬들은 물론이고 모바일 FPS 게임을 좋아하는 분들에게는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습니다. 7위는 케이크에 크림을 바르는 게임 아이싱 온 더 케이크입니다. 이 게임은 회전대에서 돌아가는 케이크에 크림을 바르고 펴서 견본과 비슷하게 만드는 게 목표인 게임인데요. 데코레이션을 통해 더 예쁜 케이크로 만들 수 있지만 광고를 통해서만 할 수 있다는 점은 아쉽게 느껴지네요. 단순한 플레이 방식이지만 왠지 모를 중독성 있는 플레이와 ASMR 같은 효과음이 특징입니다. 스테이지가 오를수록 아이싱의 디테일한 부분에 난이도가 올라가니 집중력도 같이 올라가게 되네요. 플러스로 회전 속도를 올리고 마이너스로 회전 속도를 낮출 수 있습니다. 게임 종료 시 광고가 나오며 보상형 광고도 있습니다. 광고 제거는 3,900원입니다. 집중력을 필요로 하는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아이싱 온 더 케이크를 추천드립니다. 6위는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장애물을 피하는 게임 스카이롤러입니다. 이 게임은 인라인 스케이트를 타고 좌우로 드래그를 하며 다리를 벌리거나 오므리는 방식으로 장애물을 피하며 보석과 열쇠를 획득하는 방식의 간단한 게임입니다. 스테이지가 지날수록 커브가 생기거나 점프를 하는 등 난이도가 올라가며 내리막길이 생기며 속도감도 올라가면서 정확한 컨트롤이 필요한 게임이네요. 36개의 다양한 캐릭터 스킨을 수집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게임 종료 시 광고가 있으며 보상형 광고도 있습니다. 광고 제거는 2,700원입니다. 간편한 방식과 속도감으로 간단하게 즐기는 스카이롤러를 추천드립니다. 5위는 트와이스가 광고하는 모바일 MMORPG DX 신세기의 전쟁입니다. 스토리는 인간을 지배하려는 용족과 용족을 파멸시키려는 인간의 갈등 속에서 새롭게 나타난 제3의 혼혈족의 종족 간 전쟁을 그리고 있습니다. 직업은 검객, 건어, 집행자, 영술사 등 4개의 직업이 있으며 성별은 남자, 여자, 소녀 등으로 선택이 가능하네요. 각 캐릭터의 고유 무기를 활용한 화려한 스킬 액션이 있으며 360도 자유로운 동선과 지형을 이용한 전투가 가능하며 화려한 타격감이 특징인 것 같습니다. 또한 자동 길찾기를 통해 편리하게 게임을 진행할 수 있겠네요. 성우의 더빙도 깔끔하고 캐릭터와 대화에서 선택지가 있으며 선택에 따라 인격이 올라가거나 내려가기도 합니다. 또한 일반 PVE 던전과 대규모 레이드, 길드전 등 콘텐츠가 다양하며 농구나 카페, 레이싱, 놀이기구 등 생활 콘텐츠가 있어 지루하지 않겠네요. 고퀄리티 그래픽의 모바일 MMORPG를 찾으시는 분들에게 DX 신세기의 전쟁을 추천드립니다.
4위는 대혼란 속에서 쇼핑을 즐기는 게임 크레이지 쇼핑입니다. 이 게임은 주어진 시간 동안 인파를 컨트롤하여 최대한 많은 상품을 파밍한 뒤 트럭으로 옮기면 돈을 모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에 트럭으로 옮기지 못하고 들고 있던 것도 적은 금액으로 바뀌기도 하네요. 상단에 표시된 특수 아이템은 파밍을 하면 더 많은 비용을 줍니다. 인파들이 장애물에 걸려 못 오기도 하고 넘어지는 등 물리적 표현은 잘 되어 있네요. 총 3가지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으며 인파를 올리면 쇼핑하는 인원을 늘려주고 시간을 늘리면 쇼핑하는 시간을 늘려줍니다. 오프라인 획득은 게임을 꺼도 일정 시간당 일정 금액의 돈이 쌓이게 됩니다. 게임 종료 시 광고가 나오며 보상형 광고도 있습니다. 광고 제거는 4,300원입니다. 정신없이 플레이 가능한 크레이지 쇼핑을 추천드립니다. 3위는 로프를 자르는 퍼즐 게임 레스큐 컷입니다. 이 게임은 로프에 묶여있는 사람을 드래그를 통해 로프를 잘라내서 출구로 탈출할 수 있게 도와주면 되는 게임입니다. 스테이지가 지날수록 다양한 장애물과 방해꾼들이 출현하기 때문에 난이도가 올라가네요. 26개의 캐릭터 스킨과 12개의 스페셜 캐릭터를 수집하는 재미도 있습니다. 광고는 게임 종료 시 나오며 보상형 광고도 있습니다. 짧은 시간 즐길 수 있는 퍼즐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들께 레스큐 컷을 추천드립니다. 2위는 창의력을 필요로 하는 교육게임 Brain Out입니다. 게임 방법은 스테이지마다 나오는 문제를 풀어서 다음 스테이지로 넘어가면 되는 심플한 방식의 게임입니다. 하지만 게임의 난이도는 생각보다 높은 편인데요. 약간 억지 같은 문제들도 있고 번역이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어 문제를 풀 때 다소 난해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터치 혹은 드래그 등을 통해 다양한 방법을 시도하면서 정답을 찾아가며 문제를 푸는 재미는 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려운 스테이지는 열쇠 한 개를 사용하여 힌트를 얻을 수 있고 열쇠 두 개를 사용하면 스테이지 패스가 가능하네요. 대부분의 스테이지들의 공략이 있지만 보지 않고 직접 해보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게임 중간 광고가 있으며 보상형 광고도 있습니다. 안드로이드에서는 광고 제거가 되지 않으며 아이폰에서는 5,900원에 광고가 제거되네요. 창의력을 기르는 게임을 즐기고 싶은 분들에게 Brain Out을 추천드립니다. 1위는 하반기 최고 기대작 중 하나인 넥슨의 모바일 MMORPG V4입니다. 수준 높은 고품질의 그래픽과 콘텐츠를 바탕으로 하반기 최고 기대작 중 하나로 많은 기대를 모았던 게임인데요. 스토리는 맹약으로 얽힌 모험가들의 이야기를 다루고 있습니다. 총 6개의 직업이 있으며 50가지 이상의 세밀한 캐릭터 커스터마이징이 가능한데요. 그렇지만 직업에 대한 정보가 부족한 부분은 개인적으로 아쉬웠습니다. 또한 인트로 영상이 게임의 스토리와 연관성이 없어 초반 스토리를 이해하는 데 어려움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퀘스트가 자동으로 진행이 되어버려 게임에 몰입하기 어려운 부분 또한 아쉽게 느껴지네요. 게임 방법은 퀘스트가 자동으로 진행되는 일반적인 MMORPG와 같지만 다양한 콘텐츠가 많은 것은 장점으로 느껴집니다.
맹약들의 꿈속 세계에서 전투를 벌이는 몽환의 틈과 각 지역에 출몰하는 악마를 사냥하는 악마토벌 및 300명 이상이 동시에 전투하는 필드보스 레이드, 길드전, PVP, 자유 PK 등으로 인터서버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다양한 플레이가 가능하네요. 자유롭게 아이템을 사고 팔 수 있는 거래소와 다양한 콘텐츠가 장점이지만 기본적인 양산형 게임 시스템 대부분을 포함하고 있어 평가가 엇갈리는 부분이 있는 것 같습니다. 다양한 콘텐츠와 할 게 많은 고퀄리티 모바일 MMORPG를 찾으셨던 분들에게 V4를 추천드립니다. 이상으로 가장 인기 있는 11월 무료 모바일 게임 인기순위 top10을 소개해드렸는데요. 마음에 드는 게임이 있으신가요? 댓글로 공유 부탁드립니다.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뿅!